어, 이 기업의 핵심은 이제 꾸준한 성장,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지만 매년 매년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이 년도에는 천사백억 매출이, 이십삼 년도에는 천팔백억, 이십사 년도에는 이천오백억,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천억대 중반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놀라운 건 어, 높은 영업이익률이거든요. 이 매년 오십 퍼센트대 전후로 이제 영업이익률이 나오는데, 어, 그리고 해외 매출 비중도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이 사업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요, 이 마진율 오십 퍼센트를 남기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예, 그거를 육, 칠 년, 육, 칠 년 정도, 그리고 매출을 매년 성장시키면서 이뤄내고 있다라는 거죠. 주가도 매년 매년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에 피부 미용이라든지 이쪽 섹터가 전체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시장 실적 부분은 시장 기대치에는 어느 정도 충족을 했는데 시장 분위기, 업종 분위기상 이제 조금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이제 좀 주가가 약간 밀려 있는, 예, 그런 상황인데요.
아.
어, 오히려 기회로 보는 게 맞겠죠.
네네.
그리고 이 분기도 내수와 장비 모두 두 자릿수 성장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수출은 브라질을 제외한 전 지역에서 증가를 보였는데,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는 뭐 수요 둔화가 아니라 이제 매출 채권 부분 때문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그리고 주목할 부분은 이 유럽연합 이 의료기기 인증을 이제 주력 제품이 받았고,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는 미국이랑 일본에서 이제 신제품 출시 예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 성장성에 플러스 알파를 이제 더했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목표 주가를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제 매수가는 이제 오만 이천오백 원에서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분할 매수 관점으로 천천히 모아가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손절 라인은 오만 원. 예, 근데 실적 부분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제 어, 리스크 관리, 비중 조절만 좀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목표가는 칠만 원 정도, 예, 제시해드리겠습니다.